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안녕하세요, 달키키입니다. 제가 목소리가 <clears throat> 좀 이상할 수 있어요, 선생님들. 제가 지금 독감 직전이라는 그 의사 선생님의 판정을 받고, 예, 너무 아파요. 근데 이제 또 약을 먹으면 또 약간 약기운이 돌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틈에 제가 지금 저번에 그 오프 후기를 찍었었단 말이죠. 오프 후기를 찍었었는데 이게 분량이 너무 길어가지고 제가 그거를 이어서 편집을 하려다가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서 그냥 그 영상을 마치 안 찍은 것처럼 날렸거든요. 그래서 <laughs> 오늘 다시 찍어보려고 해요. 그 저번에 깔깔이 입고 찍었잖아요. 근데 아까까지만 해도 깔깔이 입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 덕매들이 너무 놀랐다. 그런 옷차림은 조금 <laughs> 저항을 많이 어, 받, 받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급하게 예, 옷을 입고 안에는 뭐 또 내복이지만 이렇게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어, 우선 제가 왜 이걸 급하게 찍냐? 제가 그 뭐야 아코가 당첨이 됐어요. 그래서 아코 영상이 이제 좀 이따 올라갈 거란 말이죠. 근데 이거를 안 하고 또 아코를 올리면 이게 엄청 밀릴 거 아니에요. 그럼 또 이제 파워 제이는 참을 수가 없어요. 내가 몸이 아파도 어, 나는 프로 유튜버처럼 <laughs> 영상을 찍겠다 이거고요. 이거는 이제 비트로드 <clears throat> 대면 팬싸, 단체 대면 팬싸에서 했던 그 뭐예요? 사인 앨범이고 저의 이제 인덱스가 이렇게 있죠. 쇼츠에서 이제 공개를 좀 했었잖아요. 막 구겨지고 난리 났네요. 그 일부러 이걸 안 뗐, 안 뗐어요. 그 뭐야 이 영상 찍어야 되니까. 이거는 기현이, 이거는 형원이, 이거가 주원이, 이거가 창균이, 이게 이제 민혁이. 쇼츠에서 조금 반응들 보셨잖아요. 한 번에 찾은 끝사랑과 네 번 만에 찾은 네, 홀리몰리 이런 거가 있었고, 이렇게 저는 인덱스를 했었고, 어, 이름을 이제 제가 좀 가리면 모자이크가 너무 힘들어서 이제 가려, <laughs> 가려볼까요? 네, 여기는 이제 아이고, 또 제가 삼각대를 이렇게 치고, 네, 제정신이 아니에요. 조금 이해해주세요. 네, 이렇게 자기 몸을 피해서 이제 사인을 해주는 이제 우리 자기 기현이한테는 저는 포스트잇 안 했고요. 그 <clears throat> 단체 팬사가 솔로 팬사보다 삼십 초가 짧아요. 일 분씩이고, 그래서 이제 기현이한테 포스트잇 하면은 이제 포스트잇 하느라고 시간이 좀 뺏기기 때문에 최애한테는 이제 포스트잇을 안 하는 걸로 해가지고 이렇게 사인 받고 이제 영상을 보셨으니까 짧게 짧게 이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형원이만, 형 이름 너무 이렇게 가리고 있는 거 너무 약간 그런가요? 이게 <laughs> 형원이, 형원이가 이제 처음에 이, 아, 이거 모자이크 해야겠다 그냥. 이게 처음에 이십일 세기 베토, 베토벤을 펴, 피고 카메라 부셔도 피고 이제 끝사랑 빼고 다 이제 요거를 다 이제 했, 했다가 본인이 이제 끝사랑이 아니라는 건 알았, 약간 티가 났나 보죠? 알았나 봐요. 보-, 내가 체프가 아니다라는 게 뭐 얼굴에 써있었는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했고, 이제 그 이렇게 포스트잇을 준비를 해가지고 했는데, 어, 네. 제가 이게 너무 오래된 거를 지금 후기를 하잖아요. 저도 잘 기억이 안 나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어, 창균이한테 이제 일 위 형아가 되고 싶다. 기현이 민혁이 똑같이 좋고, 최애곡 Burning Up, 팔십 살 기현이랑 살기, 팔십 살 민혁이랑 살기 했는데 같이 자기는 모네 얼굴이 아니다. 뭐 요렇게 했었습니다. 정말 약간 재미가 없는데요, 또? 그리고 이제 주원이 주헌이 사인, 주헌이가 첫 번째였죠. 근데 주헌 제가 다른 멤버들한테 약간 낯을 가려요. 왜냐면 제가 입덕을 러브 끝나고 해가지고 어, 그 일본 팬미 때 가까이서 본 게 처음이고, 뭐 콘서트나 이제 뭐 공연에서는 봤었어도 이렇게 가, 막 삼십 센티미터 안에서 보는 거는 익숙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낯을 가려서 이런 거 할 때도 되게 그냥 가볍게 했어요. 이게 되게 serious하게 들어가기가 약간 뭐한 사이라고 할까? 예, 그래가지고 주헌이 이렇게 했었고, 이게 지금 문제예요. 창균이 하나 했어요. <laughs> 아니, 하나 했다고요. 내가 에? 이렇게 준비를 하는데 우리 창균이가 왜 이렇게 하나만 했었는지 모르겠지만 이게 시간이 굉장히 짧고요. 시간이 굉장히 짧고 이제 시간이 짧으면 짧은 건데 내가 버티면은 옆에 분이 끝나시면은 옆에 분이 못 넘어오는 상황이 생기잖아요. 그러니까 좀 제가 이제 기현이에서는 조금 버티지만 저 다른 멤버에서는 이제 빠딱빠딱 일어났거든요. 근데 이제 내가 말이 너무 많았던 거지. 나중에 영상을 보니까 내가 말이 많은 거야. 그러니까 애들이 나만 쳐다보고 있을 수밖에 없는 거. 내가 계속 랩을 하니까. 그러니까 이제 애들이 못한 거지. 근데 이제 문제가 민혁이죠. 하나도 이제 그 아이돌 교수님께서 이게 빨리빨리 해야 된다고 이제 팬싸 그 강의도 하셨잖아요. 그래서 내가 이거를 보고 싶소 끝나기 전에 이거 팬싸 이제 끝나고 그 다음 주인가 바로 사연을 올렸었는데 이거를 읽히진 않았어요. 근데 이제 이거를 계속 도전을 하려고 했단 말이죠. 근데 이제 기현, 뭐야, 민혁이가 이제 보고 싶소가 끝나면서 네, 이렇게 됐다 뭐 이런 겁니다. 그래서 팬싸는 이제 다른 멤버 거는 이제 쇼츠로만 이제 올렸었고, 다른 뭐지? 이게 영상을 풀로 이제 공개하기에는 이제 제가 친구들 얘기도 많이 하고 막 그래가지고 올리기 좀 뭐해서 쇼츠로 이제 했었고, 이거는 이제 위드뮤 영통 팬싸 사인 앨범이 오는 거고, 저도 영통을 처음 해봐가지고 영통은 이렇게 겉에다가 해갖고 오더라고요. 다른 거는 뭐 별게 없고 그냥 영통 제가 다 공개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영통은 이렇게 온다. 그리고 영통이 좋은 게 뭐냐면 이제 그 이 대면 때는 그 포카가 랜덤으로 옵니다. 다섯 명 대면이기 때문에 랜덤으로, 아이고, 아이고, 랜덤으로 이제 온단 말이에요. 랜덤으로 오, 오는 건데 이게 비트로드죠. 비트로드인데 저는 이제 교환을 잘 이제 구해가지고 해가지고 이제 기현인데 저한테 원래 형원이 왔었고, 아이고 제가 그 모임을 했어갖고 앨범깡을 또 했어가지고 위드뮤는 영통이었잖아요. 영통이니까 제가 이제 기현이한테 응모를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기현이가 오더라고요. 이거는, 이거는 참 좋더라. 굳이 내가 이제 살 떨리게 그런 건 안 해도 되겠더라. 뭐 약간 이런 거고. 그리고 제가 이제 영상을 찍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 선물을 받아가지고 이거를 제가 홀랑 그냥 받기에는 이게 주신다 해가지고 제가 거절에 거절을 하다가 어 받긴 받았단 말이에요. 받긴 받아. 왜냐면 이제 티친 분이시거든요. 그래서 받긴 받았는데 이걸 내가 그냥 홀랑 이제 바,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기에는 조금 제가 그런 성격이 좀 잘 못 돼가지고 제가 또 할 얘기도 있어요. 할 얘기도 있어가지고 예, 어머 어머 거의 뭐 쇼핑몰 뭐가 이렇게 많지? 뭐지? 왜냐면 저 폰 케이스 받았거든요. 폰 케이스? 폰 케이스 제작을 의뢰가 너무 많이 들어와서 하셨었대요. 이게 폰 케이스인 것 같은데 이건 뭐지? 잠깐만요. 뭐야 이게? 어머 뭐야? 잠깐만요. 선생님 이게 편지가 있어가지고 잠깐.
어, <laughs> 어 잠깐만. 영상 이게 너무 지저분하다. 어머, 이게 지금 편지가 뭐라고 왔냐면요. 스티커를 부자가 되셔가지고 많이 드린대요. 아, 저 하두리, 지금 엠지 세대 보면 하두리 아시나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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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스티커예요? 어머, 여러분, 어머, 이거 너무 귀여운데? 하두리 아세요? 하두리? 하두리 한창 찍었지, 애기 때. 라떼는 말이죠. 이렇게 하두리, 어머, 이거 민혁이 스티커. 아, 이분이 댕푸쌤이에요. 그래갖고 제가 이거 영상 편집을 할 때 이제 물어보려고, 이거 출처를 제가 이제 박아도 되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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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예쁘네. 저는 이런 능력자분들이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해요. 음, 아니, 이런 거 어떻게 만드는 거예요? 근데 저는 어이없죠. 제가 디자인과 나와서. <laughs> 근데 나는 못해. 못해요. 이거는 이제 박스에 붙여져 있, 있던 그런 Young Flex come on! Let's go happy! 아, Young Flex come on 너무 마음에 드는데. 어, 나 지금 목소리가 안 나와가지고. 어머, 이거 나한테 이렇게 많이 주면은 이게 뭐가 남, 남냐고요, 선생님. 어머, 이건 뭐야? 어머, 어머, 이거 너무 귀여워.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이거 국가대표 너무 귀여운데? 어머. 나 이제 어머밖에 안, 나 지금 원래는 이 오프 저거 사인 앨범 공개하려고 찍은 건데 약간 주객 전도가 되어버리는 상황. 잠깐, 우선 이거 봐야 돼요. 이거, 이게, 이게 그거잖아. 어머, 왜 두 개가 왔어? 아, <laughs> 나 진짜. 어머, 잠깐만. <laughs> 진짜. 아, 나 이 선생님 진짜 안 되게. 진짜. 안, <laughs> 나는 이 선생님, 아니야, 너, 아니, 이 선생님, 나 진짜. 아니, 내가 <laughs> 편지가 뭐라고 오냐면요. 편지에 다 놀라지 말래. 자꾸 놀라지 말라고 오는데, 이게 폰 기종을, 폰 기종을 알려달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폰 기종을 알려드려야지 뭐, 주-, 아, 하시겠죠. 이게 주문을 받는 거니까. 근데 제가 이제 제 폰 기종을, 폰 기종이 이제 십사 프로예요. 그래갖고 이제 뭐, 뭐를 이제 받으시냐, 뭐 이렇게 하길래 다, 아, 당연히 나는 뭐, 그냥 지연이 거, 그래가지고 그냥 받았는데, <laughs> 민혁이 것도 같이 왔거든요? 그래서 이게 왜 두 개야? 했는데, 여기 편지에 써있어요. 너무 <laughs> 놀라지 말라고. 나는 이걸 뭘로 갚아요? 아, 내가 갚기로 했어요, 근데. 왜냐면 내가 선생님들 이제 말할 게 있어. 어머, 이거는 내가 지금 십사 프로 찍고 있어가지고 내가 착용샷을 보여드릴 수가 없는데, 어머, 이건 어떻게 만들, 이게 일코형 폰 케이스래요, 여러분. 뭐, 아, 그니까, 머글들이, 머글들이 보면 모르지. 우리는 보면 알지. 아, 그리고 제가 뭘 말할 게 있냐면, 제가 이제 약간 트위터 올리긴 했는데, 제가 선생님들, 안 믿으시겠지만 디자인과 나왔다고 했잖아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 어쨌든 저도 현직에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이런 거 이제 제작하시는 분들 보고 아 나도 저런 걸 한번 해보고 싶다 약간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 티셔츠 같은 거 이제 비공구시죠? 어떻게 보면. 근데 이제 팬템, 팬템이라고 하는 거 맞아요? 약간 그런 걸 한번 해보고 싶다 약간 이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지금 약간 도안 작업 중이에요. 도안 작업 중이고, 근데 저는 이제 컴, 디자인과를 나왔지만 컴퓨터를 못해. 약간 손그림 이런 거 하거든요. 그리고 또 이제 아는 친구, 아는 이제 셰프 멱살 잡아가지고 이제 조금 조금씩 이제 하고 있는데, 지금 제가 이제 손그림만 <laughs> 상태고 도안이 안 나왔는데 왜 말씀을 드리냐면 티셔츠 정도나 후드 뭐 약간 이런 거를 제작을 해볼까 하는데 제가 햄프잖아요? 근데 창균이 걸 만들 거거든요. <laughs> 창균이 거를 만들 거예요. 왜냐면 기현이 거는 안 떠올라요. 근데 창균이는 좀 떠오른단 말이죠. 그래가지고 창균이 거를 할 거고, 이제 니니한테 이제 자문을 받고 있고, 이제 손으로 이제 도안을 이제 그리고 있는데 그런 거를 이제 니니한테 이제 컨펌을 받고 있어요. 창균이 느낌이 나냐. 근데 이제 보통 분들은 이제 수요조사 뭐 이런 거 하시더라고요. 저는 노빠꾸라서 예, 최소 수량 제작을 그냥 할까 생각 중이에요. 언제 나올지 모르겠어요. 그 도안을 해주는 친구가 지금 바빠요. 바빠가지고 그 도안만 나오면 이제 저는 이제 금방 제작을 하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선생님, 선생님이 내 거 받아주기로 하고 내가 이제 이거를 받은 건데 이게 지금 두 개가 왔으니까 선생님도 두 개를 받아야지. 그잖아요. 갑자기 이제 내가 뭔가 갑자기 짜잔 해가지고 뭐 갑자기 뭐 내가 뭐를 이렇게 만들었다 이렇게 하기에는 좀, 그래서 약간 예고편을 이제 약간 뻐꾸기를 뻐꾸뻐꾸 날리는 겁니다. 그래서 그 도안 작업 끝나고 샘플이 나오면 제가 뭐, 네, 보여드리던지, 아니 망하면 저만 입는 거고요. 이건 이제 없던 상황이 되는 거라서, 네, 그래서 한번 해볼까 생각 중이니까. 아 이것도 지금 거꾸로 돼 있네요. 세상에. 네, 아파. 지금 아파요. 그래가지고 하여튼 그렇다 그런 거고, 제가 이제 다음 주에 아코 팬싸를 붙었지 않, 않습니까? 근데 아코 다음 영상은 이제 아코 팬싸 영상이 되겠죠? 여러분들이 제일 좋아하는 내가 팬싸를 가는 영상, 네, 그걸로 다시 돌아오고 저는 이제 다시 누러 아프니까요. 누러 가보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